세 번째는 이제 아주 그 사람들이 문제 삼고 있는 그것들을 7가지로 정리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해가지고 일곱 번째까지 하나하나 그들의 주장에 이제 반론을 제기하는 내용이 아래 나옵니다. 첫 번째, 그 사람들이 이제 그쪽에서 문제 삼는 것이 우리의 교리가 신기하고 최근에 생긴 것이다. 신기한 거다. 두 번째는 의심스럽고 불확실한 것이다. 세 번째는 무슨 이적이 뒷받침하고 있는가. 네 번째는 이 교부들에 의해서 뭔가 이렇게 교부들의 옹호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교부들의 동의가 없다. 다섯 번째는 관습에 어긋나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여섯 번째는 교의에 도전하고 있다. 일곱 번째는 무리와 혼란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7가지의 내용을 가지고 하나하나 이제 반박을 합니다. 50쪽으로 갑시다. 자, 첫 번째로 그들은 이 교리를 신기하다, 새로운 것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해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라고 반론을 제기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신기하다라고 하는 말로 규탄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실로 저 사람들이 이 교리를 신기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칼빈 자신은 조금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왜? 그것은 그리스도와 복음이 그들에게 신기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복음이 저들에게 낯설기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로마서 4장 25절에서 그러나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을 위해 내어줌을 주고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다라고 한 바울의 설교가 옛 것임을 아는 사람이라면은, 새 것이 아니라 옛 것임을 아는 사람이라면은 우리가 주장하는 말에서 소위 신기하다라고 하는 점을 하나도 찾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것이 오랫동안 잊혀져서 파묻혀져서 알려지지 못한 것은 우리 인간의 불경죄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다시 그 옛 주장이 받아들여져야 하는 건 당연하다라고 하는 내용의 반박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의 교리를 의심스럽고 불확실한 것이다라고 하는 그 주장에 대해서 이사야서 4장 1절의 말씀을 끄집어 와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주께서 예언자를 통해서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탄식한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이 교리가 불확실하다라고 비웃는다 하더라도 그들이 피와 생명으로 그들 자신의 교리를 확증했다면, 여기도 조금 문법적으로 이렇게 좀 수정해 확증했다면 그것이 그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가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확신은 이와 전혀 다른 것이어서 죽음도 심지어 하나님의 심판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정말 저들이 우리의 것을 의심스럽고 불확실한 것이다라고 하는 주장을 계속 한다면은 저들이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목숨을 걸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도 두렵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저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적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정직하지 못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새로운 복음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오직 이미 행하신 이적을 통해서 진리를 행사하신 바로 그 복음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리스도가 이미 증거하신 복음, 이걸 확증하기 위해서 어떤 이적이 따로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적들이라고 하는 것 어떻게 사용됐냐면은 그리스도에게서는 말씀을 확증하기 위해서 행해진 것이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20절에 있는 말씀을 끄집어 가지고 마가는 사도의 설교 다음에 나오는 여러 가지 이적들은 그 설교를 확증하기 위해서 행해진 것이다 라고 말했고, 누가도 또한 주께서 저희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시니 사도행전 14장 3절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확증하기 위해서 부수적으로 이제 그 기적들이 이제 따랐다라고 하는 내용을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누가복음 9장인가요? 중풍병으로 누워 있던 어떤 환자를 그 친구들이 데려와 가지고 예수님 앞에 놓으니까 예수님이 그에게 너의 죄가 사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수군대면서 신성 모독의 죄를 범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죄의 사함의 기적을, 그것을 어떻게 저 사람이 할 수 있다라고 그런 식으로 이제 수군대니까 예수님께서 인자는 그러한 권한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려고 이제 말합니다. 너의 침상을 일어나서 너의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느 것이 쉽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것처럼 정말 그 죄사함의 어떤 그 말씀, 그 뒤에 이제 그것을 확증하기 위해서 일어나 침상을 들고 걸어라라고 하는 말씀이 뒤따랐다라고 하는 것이 공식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있어서도 이제 뒤따르는 사도들도 마찬가지겠지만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 교황주의자들이, 카톨릭주의자들은 하나의 그 이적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어떤 그 목적, 사적인 목적을 가지고 이제 그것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칼빈의 주요 반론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아니, 네 번째, 교부들의 가르침에 반대된다는 주장에 대해서 이제 반론을 제기합니다. 저는 이제 이 칼빈의 내용을 그 글을 읽으면서 이 칼빈을 조금 이제 공부한 그 사람들이 대개 갖는 그런 질문이 있어요. 이 칼빈이 그의 경력 가운데 신학을 공부한 경력이 없거든요. 칼빈이 대학들을 여러 대학을 다니면서 법학을 전공하고 이제 그렇게 학업을 마쳤습니다만은 뭐 신학을 어디서 누구한테 공부했는가 없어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예, 인문주의 공부를 했죠. 헬라어 공부했고 히브리어 공부했고 성경 공부했겠죠. 교부 공부했겠죠. 그가 공부한 주요 이력에는 인문주의적인 그런 어떤 경력밖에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지금 이 기독교 강요를 이제 우리가 뭐 읽게 되겠습니다만, 이것뿐만 아니라 그의 많은 어떤 그 성경 주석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정말 하나님의 어떤 그 진리를 이렇게 성경에 맞게 성경에 따라서 이렇게 정말 잘 해석해 놓을 수가 있는가, 이렇게 신학적일 수가 있는가, 그런 감탄을 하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이런 강독을 준비하면서 이제 다시 제가 한번 확인한 것이, 지금 우리가 지금 읽으려고 하는 교부들의 가르침에 반대된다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 그가 얼마나 정확하게 교부들을 인용하고 있는지를 보면서 이분의 인문주의적인 그런 공부의 과정 속에서 읽었던 그 많은 문헌들, 고전들, 교부들, 그러한 공부가 칼빈으로 하여금 그런 정말 신학적인 그런 단단한 어떤 토대 위에 설 수 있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게 보면은 저쪽 사람들이 이제 우리에 대해서 교부들, 특히 초대교회의 보다 순수한 시대의 저술가들을 반대한다라고 이제 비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54쪽으로 넘어갑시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이 개혁교회 정신이 이게 참 그 종교개혁 당시부터 칼 바르트에 이르기까지 전통을 존중하되 비판적으로라고 한 말이 있어요. 전통을 존중하되 비판적으로. 근데 이게 이제 왜 그럴 수 있었냐면은 성경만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그런 아주 확고한 확신을 그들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성경이 아닌 다른 자료들, 전통, 무슨 뭐 신조, 신앙 고백, 뭐 이런 것들을 성경에 비추어서 비판하고 분석하고 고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성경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상대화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칼빈이 지금 교부들을 인용합니다. 교부들을 인용하는데 이렇게 보면 돼요. 교부들을 굉장히 존중합니다. 그러나 비판적으로 존중합니다. 교부들이 제대로 인용한 것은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러나 교부들이 잘못 성경을 인증한 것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비판적으로 지적합니다. 그게 저쪽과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교부들의 결함, 오류, 뭐 이걸 무비판적으로 저쪽에서는 받아들여요. 여기 지금 우리가 확인할 겁니다만. 근데 그 부분을 철저하게 고증하고 성경에서 잘못 인용한 것이다, 성경을 잘못 해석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짚어가면서 적당한 어떤 그 적절한 그런 문맥 속에서 교부를 인용하는 그런 지혜를 칼빈이 갖고 있습니다. 만일 논쟁이 교부들의 권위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하면 가장 겸손히 말해도 승리는 우리 겁니다. 이 교부들의 저작에는 박인방증하며 탁월한 것이 많이 있지만 어떤 점에 있어서는 인간이 공통점으로 범하게 되는 과오가 저들에게도 있습니다. 근데 소위 경건한 자들은, 이건 이제 저쪽 캐톨릭 교황주의자들입니다. 이 경건한 자들은 그들의 재능과 판단력과 정신력을 총동원해서 교부들의 결함과 오류만을 존경하고 교부들의 탁월한 저작은 무시와전 곡해해버렸습니다. 황금 가운데 불순한 찌꺼기를 수집하는 것이 유일한 그들의 과제였다 하고 한다면 아마 타당한 줄 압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교부들을 결코 멸시하지 않습니다. 사실 그것이 나의 현재의 목적이라고 하면은 오늘날 우리가 주장하는 교리의 대부분을 교부들의 찬성을 얻어 입증한다고 해도 조금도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자유자재로 정말 그 교부들을 인용하면서 논쟁하는 이게 굉장히 정말 감탄할 만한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이걸 참 한번 이렇게 천천히 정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뭐 시간적인 어떤 문제 때문에 몇 개만 제가 이제 짚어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랫부분 봅시다. 맨 아래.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다 우리의 것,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것이다. 누구를 막론하고 당연히 그에게 순종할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들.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이십니다. 이거 확실하게 먼저 내세우면서 이러한 구별을 깨닫지 못하는 자는 종교에 대해 전혀 확신이 없는 자들입니다. 갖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 거룩한 인물들도 모르는 것이 많고 서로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때도 있고 서로 모순에 빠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부들이 정말 같은 문제를 두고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는 이렇게 말하고 누구는 저렇게 말하는데 자기네들에게 좋은 것만 그냥 끄집어다가 이게 교부가 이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잠언의 말씀 인용하면서 이 교부들의 어떤 가르침이 어떻게 왜곡 곡해되고 있는지를 지금 여기서 이제 말할 겁니다. 잠언 22장 28절, 너의 선조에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 이렇게 말한 솔로몬의 경고가 이유가 없는 것이 아니라고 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규칙은 전답의 경계나 신앙의 순종에 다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신앙의 순종에 대해서는 차라리 시편 45편 10절, 너의 백성과 아비집을 잊어버릴지어다 라고 하는 것에 기준을 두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풍유적인 해석을 그렇게 좋아한다면, 잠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다 적용시키기를 좋아한다면, 여기서 문장을 좀 고쳐보시기 바랍니다. 좋아한다면 어째서 그들은 사도들을 어떤 다른 사람들보다 지계석을 옮겨서는 안 된다고 했던 교부들로서 받아들이지 않는가?
다른 사도들보다.
예, 그렇게 좋아한다면 어째서 그들은 사도들을 어떤 다른 사람들보다 지계석을 옮겨서는 안 된다고 했던 교부들로서 받아들이지 않는가? 그러니까 사도들을 여기에서 이제 지금 끄집어 오는 겁니다. 칼빈이. 그러면서 이 사도들이 지금 저 신앙의 순종이라고 하는 아까 이제 그 사도 바울의 말씀 신앙의 분수 뭐 이런 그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사도들의 권위를 이제 그 높이 이제 지금 칼빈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바로 이제 이것이 바로 제롬의 해석이었는데 그들은 이 제롬의 말을 교회 법전에 인용하였던 겁니다. 그러나 만일 그들이 그들 마음대로 선조들의 직해석을 그대로 보존하기를 원했다면 어째서 그들은 고의적으로 이것을 그렇게 자주 스스로 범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이 교부들이 말하자면 성경의 말씀에 따라서 확실하게 말한 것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소위 캐톨릭 주의자들, 교황주의자들은 이 사도들이나 이 성경의 말씀을 따라서 말하고 있는 교부들의 가르침을 등한시하고 지네들의 입맛에 맞는 그 교부들의 이야기만 열거하면서 그 전통을 만들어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소위 말하는 그 저들이 자랑하는 교부 전통이에요. 그러니까 그 교부 전통에 비추어 보면은 이 개혁운동이 말하는 이 이야기들, 주장들이 다 어긋나고 교부 전통에 맞지 않고 이상하게 돼버리는 거죠. 이제 그 지금 논쟁을 아주 치열하게 지금 여기서 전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56쪽으로 이제 넘어갑시다. 중간 보면은, 자, 그리스도의 화상이나 성자들의 화상이 교회당 안에 걸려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무섭고 가증한 것들이라고 어떤 교부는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림, 조각, 이런 것들을 가증스러운 것이다라고 말한 어떤 교부가 있습니다. 예배의 대상을 벽에 그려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어떤 개인의 선언만이 아니라 교회 회의에서 결정한 교의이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스페인 엘비라 회의에서 결정되었던 회의라고 나와 있죠. 그러나 그들은 전혀 이 한계의 제한을 받을 수 없었던지 교회 구석구석마다 화상들로 꽉 채워놨다. 자, 57쪽으로 가봅시다. 교부들 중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한 바도 있습니다. 즉 성찬시 떡과 포도주의 실체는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의 실체와 인성이 신성에 연합하여 그대로 존속하는 것처럼 존속하게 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말씀이 낭독될 때 떡과 포도주의 실체는 주의 몸과 피로 화한다고 공상을 할 때 그들은 이 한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말한 성찬시 떡과 포도주의 실체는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의 실체와 인성이 신성에 연합하여 존속하는 것처럼 존속하게 된다라고 한 그 말에 준해서 관행적으로 캐톨릭에서 화체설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성찬의 그 이론, 교리의 오류를 지금 여기서 교부를 빌어서 비판하고 있는 거죠.
자, 넘어갑시다. 58쪽. 애매한 문제들을 결정할 때 성경의 명백하고 확실한 증거에 따르지 않는 것은 경솔한 일이라 주장한 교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한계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없는 많은 제도, 많은 교회 법전, 많은 교리적 결정들을 확립해 놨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성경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우리 개혁교회의 성서 원리, 솔라 스크립투라, 뭐 성서 원리, 이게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극단적으로 차이가 나요. 캐톨릭에서는 성경 알파를 이야기하잖아요. 성경과 전통이에요. 교회의 가르침. 그러니까 성경과 동일한 권위를 갖고 있어요. 왜? 성경을 캐논으로 확정한 그것이 바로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캐톨릭에서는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확정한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성경과 전통, 교회의 가르침 이런 것들을 동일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해석의 차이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개혁교회, 특히 이제 칼빈 뭐 이런 개혁자들이 가면은 오로지 성경, 솔라, 솔라 스크립투라, 하나님 말씀만, 하나님 말씀만 놓고서 이제 그 비추어서, 그 말씀에 비추어서 보니까 아주 자유자재로 이제 잘못된 것들을 이제 비판해 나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교부들의 어떤 그 잘못된 주장 이런 것들도 감히 이 캐톨릭 전통에서는 있을 수 없는 것들이에요. 이거 뭐 그 원전 갖다 놓고 진짜 이런 이야기 했나라고 확인할 수도 없었을 겁니다. 엄두도 안 났죠. 근데 이제 정말 성경만이 하나님 유일한 말씀이라고 하는 이 성경의 권위를 확립하고 나니까 비로소 이런 것들이 이제 검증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비판적으로 검증이 되는 거죠. 자, 금식에 대한 것도 그렇고요. 이제 결혼에 대한 것도 그렇습니다. 교회의 성직자들에게 결혼이 금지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오히려 아내와 함께 사는 것이 순결하다고 주장한 교부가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개신교 목회자들이 기가 죽는 거예요. 예, 그 캐톨릭 참 신부들이 목에 힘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예, 정말 이 부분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굉장한 자부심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 개혁교회나 이제 일반 개신교 목사들은 참 정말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이 신부들의 어떤 그것을 우리가 이제 따라가지 못한 어떤 뭔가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거 약점이 있어서 뭔가 이렇게 기가 죽는 이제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교부들이 분명하게 교회 성직자들에게 결혼이 금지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아내와 함께 사는 것이 순결하다, 오히려 이렇게 주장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교부의 견해에 동의하는 교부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이 한계를 벗어나서 성직자들에게 가장 엄격한 독신 생활을 하도록 법을 제정했다. 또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마태복음 15장 5절에서 17장 5절에서 말씀하신 성경 말씀대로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들으면서 만물의 시작이신 그리스도의 명령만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라고 생각한 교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한계를 또 스스로 지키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도 못 지키게 했고 결국 그리스도 이외의 다른 선생들을 자기들과 다른 사람들의 선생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어떤 교부는 교인은 자신을 그리스도 위에 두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항상 진실하게 심판하시지만 교회의 심판자들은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자주 과오를 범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이 한계를 깨뜨리고 성경의 전 권위가 교회의 결정에 좌우된다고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주장합니다. 바로 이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뭐 교부들의 어떤 가르침에 반대된다라고 하는 것을 철저한 교부 연구를 통해서 오히려 저 사람들이 교부들의 그 가르침과 한계를 넘어서는 잘못된 그런 주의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아주 정연하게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